지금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아, 세상에 어떻게 이 지경까지 가나 하고 분개하시는 소식은 바로 이제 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물리적인 충돌까지 일어나서 윤 전 대통령이 다쳤다라고 이제 어, 이렇게 보도가 난 부분인 거죠. 어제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어제가 이제 두 번째 체포영장 강제 집행이었고, 어제 윤 전 대통령 측이 주장하는 상황이 이랬습니다. 의자에 앉아 있는데 윤 전 대통령을 열 명이, 야, 한 명을 체포영장 집행하는데 열 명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양쪽에서 팔을 끼고 다리를 붙잡고 들어서 차량에 태우려고 했다. 그래서 윤 전 대통령이 완강하게 거부를 하니까 특검팀이 의자 자체를 들려고 했다는 거예요. 원래 그러니까 뭐 의자에 앉아 있었나 보죠. 그러니까는 양쪽으로 사람만 들려고 그랬는데 거부를 하니까 의자를 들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이 바닥에 떨어졌다. 근데 마침 이제 그때 변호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호인들이 아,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이거 위법행위라고 하니까 또 특검이 어? 이거 변호인 나가라. 당신네들 여기서 지금 끼어들면은 공무집행방해로 처벌한다. 이렇게 협박을 했다라는 게 이제 윤 전 대통령 변호인들의 주장이고, 이런 내용을 기자회견까지 열어서 어, 발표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아, 전직 대통령, 구속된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영장이 발부된다. 이것도 사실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았잖아요. 제가 바로 지난 시간에, 지난 일주일 전에 이게 도대체 법리적으로 가능한 부분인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바로 그날 오후에 정말 우리가 다시 언급하기도 부끄러운 그런 일이 있었죠. 이른바 속옷 브리핑. 아니, 여성특검보가 당시 상황을 얘기를 하면서 속옷 차림으로 거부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속옷의 형태까지 구체적으로 언급을 했잖아요. 메리와스와 팬티만 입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정말 부끄러웠고 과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에 그 브리핑에서 어떤 기자가 그런 질문을 했었어요. 어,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에스비에스 기자라고 그러던데, 어, 이거 외신으로까지 소비가 되는데 이런 브리핑 내용 이거 사전에 협의된 거냐, 그런 얘기까지 했다니까요. 이게 사실 얼마나 이례적이냐면은 기자들은 보통 굉장히 목마른 사슴처럼 정말 특검의 브리핑 한자 한자를 아주 간절하게 기다립니다. 그래야지 이제 뭐 어떤 수사에 대한 단서를 조금이라도 잡아서 기사를 쓸 거 아니에요. 그렇게 감질나게 하는 게 특검 브리핑인데 이날은 너무나 적나라하고 정말 화끈해서 기자들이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다 해도 되냐라고 기자가 오히려 물어봤던 그런 그 브리핑 사, 사건이 있었었죠. 그게 또 실제로 외신에서까지 정말 전직 대통령 속옷 차림 이렇게 보도가 됐던 그런 상황이 있었었죠. 그리고 나서도 특검이, 이 김건희 특검, 이게 지금 내란 특검이 아니고 김건희 특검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어, 우리 물리력을 동원해서라도 조사를 하겠다라고 했고, 이 물리력을 동원한 상황이 바로 이제 어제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어제 상황에서 윤 전 대통령이 강하게 저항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고 나오려다가 다쳤다. 그래서 의무실까지 갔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뭐 법무부는 의무실은 갔는데 다친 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정말 다친 게 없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어, 이거는 제가 이제, 아, 진보 진영에서도 이런 반응이 나왔다 싶어서 지금 가지고 온 부분인데요. 박경신 고려대 로스쿨 교수라고 있습니다. 참여연대에서도 활동한 사람이고 진보 진영에서 상당히 이제 목소리를 내온 사람인데, 이 사람마저도 그러니까 어제 상황 이전에 그러니까는 그 페이스북에 쓴 내용인데, 특검 사무실로 윤 전 대통령 이송을 위해서 물리력을 행사하는 것은 이거는 고문이다. 고문이다. 굉장히 강한 표현이죠. 자, 그러면 왜 그렇게까지 했느냐. 이 상황을 한번 제가 아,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과연 누구 말이 옳고 어? 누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인가, 이거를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제구인이 가능한가? 물리력을 쓸 수 있나? 그러니까 어, 영장이 나왔어도 왜 그 형집행법, 형의 집행 및 수용자의 처우에 관한 법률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백 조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교도관이 물리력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는 제한이 된다. 어떤 경우로 제한이 되냐면은 본인이 자해 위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난동을 부리거나 아니면은 어, 공권력 그 행사에 저항을 하거나 이렇게 한정이 돼 있는데 어, 그냥 영장을 집행하려는 이유로 이렇게 물리력을 행사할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런 의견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아, 그 법이 있더라도 영장은 또 별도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사실 법원의 영장이라는 게 당사자가 거부하더라도 강제로 어떤 힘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일종의 명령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법에 그렇게 뭐, 어, 행형법 백 조에 그렇게 하지 마라, 이런 이런 상황 외에는 하지 마라라고 하는 거는 그런 영장 없이 그냥 교도관들이 맘대로 그렇게 힘쓰지 마라 그런 것이지, 법원 영장이 있으면은 물리력 자체는 행사 가능하다는 의견이 더 많긴 합니다. 그래서 가능은 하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고, 자, 그러면은 어, 그렇게 팔다리 잡고 끌고 가는 게 그럼 과연 실효성이 있냐? 이거는 없다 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실효성 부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진술 거부할 거니까. 자, 끌어다 앉혀놔도 <coughs> 끌어다 앉혀놔도 진술 거부하면 어떡하겠어요? 자, 진술 거부를 영장으로 강제할 수가 있을까요? 자, 진술 거부하는데 자, 영장 있으니까 당신 진술해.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진술 거부권은 헌법상 권리인 거예요. 이거는 법원 영장이 아니라 영장 할아버지가 있어도 그 이상의 진술을 강제 못합니다. 그러면은 억지로 끌고 와도 자리에 앉혀놔도 어차피 진술 거부할 거 이거 실효성이 뭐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궁금하실 거, 변호인들도 이거 걱정을 했었죠. 그럼 이렇게 실효성도 없는데 강제로 드러내는 거, 이거는 문제 없냐. 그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 변호인단도 이거 불법행위다라고 지적을 하지 않았냐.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그 강제로 드러내는 부분 같은 경우에 정리를 하면 이렇게 돼요. 영장의 집행 범위 내라면은 문제가 없다. 근데 그 범위를 넘는다면은 법적 문제가 생긴다. 아, 이렇게 말로만 보면 좀 애매하죠. 그러면은 법적 집행 범위는 뭐고 그러면 범위는 어떻게 넘는 건데. 그래서 어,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실제로 어, 이번 사건 이렇게 터지고 나니까 어, 당장 법조계에서 야, 이거 독직폭행 아니야? 라고 그렇게 문제 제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 부분을 한번 여러 의견을 들어서 판례를 찾아서 한번 좀 짚어봤습니다. 독직폭행, 어, 이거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독직폭행이라는 죄명은 형법 백이십, 백이십오 조에 있습니다. 공무원이 직무를 행함에 있어서 폭행 또는 가혹행위를 한 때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십 년 이하 자격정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고문방지법이에요. 고문방지. 그러니까 공무원이 직무, 특히 직무 중에서도 어떤 사람을 가두고 수사하고 이런 직무를 의미를 합니다. 자, 이거 독직폭행 되느냐? 아니, 안 나온다는 사람은 이 정도까지 해서 다쳤으면 이거 독직폭행 아니야? 그래서 유사 사안을 한번 찾아, 찾아봤습니다. 독직폭행이 적용돼서 유죄가 나온 사안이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어, 주차 시비가 있다고 그래서 경찰관이 신고를 받고 출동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 속된 말로 땡깡을 부리는 거예요. 경찰관한테 계속 욕하고 막 난동을 피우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을 체포를 하려고 그러는데 어, 이미 이제 이 상태, 체포하려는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진정이 된 상황이었는데 이 사람 손이 이제 어깨에, 자기 어깨, 경찰관 어깨에 닿은 거예요. 그러니까 좀 욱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좀 욱해서 오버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바로 경찰관이 화가 나서 이 지금 난동 부린 사람 목을 잡고 바닥에 집어 던졌습니다. 그래서 쓰러뜨린, 그렇게 해서 독직 폭행으로 기소된 사안이 있었는데 이거는 선고 유예가 났어요. 그러니까 선고 유예라는 거는 유죄는 맞지만은 이런 정황들을 고려해서 초범이고 또 잘못 인정하고 앞서서 난동을 피웠던 거, 그런 거 고려해서 어, 유죄이지만은 선고를 유예했던 그런 실제 사안이 있었고요. 또 이런 사안들도 있었습니다. 난동 부리는 수용자, 그러니까 구속돼 있는 사람, 날개 꺾기, 소위 날개 꺾기라고 그러죠. 뒤, 두 팔을 뒤로 이렇게 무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제압을 하려다가 팔 다친 사례. 이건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도 아유, 난동 부렸으면은 당연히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무혐의가 났습니다. 수사기관에서 무혐의로 그렇게 종결이 됐고요. 또 수용자입니다. 이번에도 머리 잡고 방실에 밀어 넣었는데 이번에도 뭐였냐면은 난동 부린 사례였어요. 그러다가 난동을 제압을 하려다가 저렇게 머리 잡고 방실에 억지로 밀어 넣으려다가 다쳤는데 이것도 무혐의. 왜냐하면 난동 부렸으니까.
또 이번 사건, 아, 이런 사건도 그 독직폭행으로 의율이 됐었다가 무죄가 났었습니다. 바로 채널A 사건. 그거 수사하려다가 정진웅 부장검사 당시에 한동훈 검사장이 그 조사받고 있었잖아요. 뭐 자기 휴대폰 비밀번호를 푸네 안 푸네 이렇게 실갱이하고 있다가 이렇게 고개 숙여서 핸드폰 보고 있으니까 바로 그때 부장검사가 소위 말해서 거의 날라차기 하다시피 해가지고 의자를 넘어서 몸을 날린 사안이 있었잖아요. 그게 독직폭행으로 의율이 됐었었는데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무죄가 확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법원이 보기에는 어, 이거는 폭행이나 가혹행위를 할 고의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뭐 상황으로 봤을 때 순간적으로 자기도 어쨌든 이 휴대폰을 확보를 해서 비밀번호를 좀 풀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순간적으로 마음이 급해서 그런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해서 어, 무죄가 확정된 사안이 있었고요. 자, 이런 사안하고 이번 사안을 좀 종합을 해봤을 때 윤 전 대통령이 난동 부린 상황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물리력을 행사를 했죠. 근데 이 물리력이, 물리력의 행사가 영장 집행 도중이면은 조금 문제 삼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번에는 이제 영장 집행을 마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는 독직폭행이 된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사안인데 독직폭행이라는 어떤 뭐 현행법 위반은 아니더라도 과하다라고는 분명히 지적할 수가 있는 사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사실상 실효성도 없잖아요. 그렇게 앉혀놔도 진술 거부할 거잖아요. 진술 거부하면 더 이상 헌법적으로도 강제할 방법이 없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했어야 되느냐. 그리고 이 수사에는 이 독직폭행까지는 아니더라도 수사 비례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라는 게 기본권 침해를 기본적으로 동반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필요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데려다 놔도 강제로 데려다 놔도 진술 안 할 거 이렇게까지 했어야 되느냐. 이거는 수사 비례의 원칙에 반한다라고 분명히 지적을 할 수가 있는 사안입니다. 영장이 있다고 다 집행을 해야 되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 그때 왜 체포영장 받아서 왜 강제를 안 했겠어요. 실익이 적고 어? 오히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손실이 더 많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강제로 집행은 안 한 겁니다. 그런 거를 판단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잘못했다고 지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사실 그렇다고 해서 윤 전 대통령이 잘했느냐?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아, 사실 전직 대통령이고 또 전직 검찰총장, 검찰총장은 그야말로 정말 어떻게 보면은 법치주의의 중심에 있는 사람 아니에요. 법을 집행하는 사람인데 법치주의를 표방했던 사람이 이렇게까지 한다는 거는 이거는 뭐 결국 잘했다고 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분명히 특히나 어, 특검의 수사팀장으로서 어, 본인도 여러 가지 법 집행들, 그때 우리가 지금 보기에도 좀 과하다 싶었던 그런 법 집행과 법 적용을 했던 사람으로서 당신이 이렇게 저항하는 것은 맞느냐, 이런 지적도 저는 충분히 타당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미 구속까지 돼 있는 사람을 이렇게까지 하는 건 맞느냐, 그 부분의 비판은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 구속된 와중에서 있었던 체포영장 집행, 이걸 한번 짚어봤고요. 앞으로 이거 더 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이 정도 되면은 어, 지금 분명히 제가 지금 알기로는 체포영장의 집행기간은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체포영장을 발부받지 않으면은 이렇게 강제 집행 못합니다. 그래서 특검이 과연 다시 체포영장을 발부받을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체포영장 다뤄드렸다면 이번에는 구속영장입니다. 김건희 여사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죠. 날짜 잡혔습니다. 이제 십이일 날 구속 여부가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 정재욱 부장판사가 어, 구속 여부를 가리게 될 예정이고요. 혐의가 세 가지입니다. 자, 혐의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자본시장법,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된 부분이죠. 그리고 정치자금법, 명태균 씨 공천 개입하고 관련된 건데, 정치자금법은 뭐냐면은 그 여론조사, 여론조사 받으면은 돈 내야 되는데 돈 안 냈다. 그래서 원래는 사실 이게 뇌물죄가 되지 않냐 그렇게 이제 조금 생각을 했던 부분인데 아직까지 거기는 조금 못 미쳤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뇌물죄가 되려고 그러면은 공직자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김건희 여사 공직자가 아니기 때문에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공모가 입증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윤 전 대통령 지금 조사 안 받고 지금 저렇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뇌물죄까지는 못 갖고 정치자금법. 정치자금법은 대가성이나 직무관리성 없이 어쨌든 공직, 그, 그 정치자금법은 법에 정하지 않은 방법으로 정치자금을 받으면은 성립이 되거든요. 정치자금이라는 게 반드시 돈뿐만 아니라 이런 이익의 형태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정치자금법, 그리고 알선수재. 순서로는 세 번째지만은 아마 특검에서도 가장 방점을 찍고 있는 게 이 알선수재가 아닐까 싶어요. 바로 건진법사. 건진법사 통해 가지고 어, 목걸이, 가방 이런 거 주면서 현안 청탁한 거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알선수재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짚어보실게요. 자, 윤영호 본부장 이제 구속됐죠. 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서 칠월 그 캄보디아 공적개발 원조, 이거 통일교가 중점을 두고 있는 사안인데 이거 청탁을 하면서, 그러니까 통일교 인사가 건진을 통해서 이거 우리 원조 좀 할 수 있게 해달라, 우리 통일교가 사업을 좀 할 수 있게 해달라, 이런 청탁을 하면서 이 지금 주었다고 의심을 받는 게 육천만 원대 그라프 목걸이. 그라프가 뭐 샤넬이나 이런 것보다 훨씬 한 수 위라고 그러잖아요. 아, 샤넬이나 또 목걸이 뭐죠? 반클리프 아펠 이거보다 이제 윗단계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천만 원대 샤넬백 두 개. 이 이천만 원대 두 개를 갖다가 웃돈 주고 그 다른 백 두 개하고 신발로 바꿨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천수삼 농축차. 이건 이제 김 여사한테 전해달라고 제공했다. 그래서 알선수재 혐의가 적용이 된 것이고요.
어, 최근 기사 여러 가지 단독 기사 많이 나오고 하는데 그게 주로 대부분 다 이 알선수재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아, 제가 보기에 아, 알선수재 관련된 부분이 가장 어떻게 보면은 좀 정황도 유력하고 증거도 조금 많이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관건은 그거잖아요. 통일교에서 청탁을 하면서 건진을 통해, 건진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김 여사한테 전달을 했다라는 게 이제 혐의의 중심이고, 그러면 김 여사가 이걸 전달받았냐 이거잖아요. 김 여사는 자기는 안 받았다 이런 입장인데 그 최근에 조사에서 어 이거 받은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 증거들이 조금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김 여사는 뭐 선물 받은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다라고 하는데 어 이게 특검이 증거로 제시했다는 게 뭐 했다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쯤에 그 전성배 씨, 그 건진법사 아니면은 전성배 씨 그 처, 차, 처남이 모는 차가 아크로비스타에 출입을 했다는 겁니다. 어, 이거 이때 아크로비스타 가서 김 여사한테 뭐 이거 목걸이 이거 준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할 수 있는 대목이죠. 아, 여기에 대해서 김 여사 측의 주장은 그렇습니다. 아이, 건진법사가 아크로비스타에 고객이 많아요. 그 남 만나러 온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아, 이거는 조금 <laughs> 좀 궁하죠. 제가 듣기에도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왜 하필 그 시점에, 그러니까는 이 목걸이와 이런 것들을 받았다고 의심하는 그 시점에 어, 이 부분은 조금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사 번 타자님 계속 물어보셔서 제가 이 부분 제가 답변을 한번 드리고 갈게요. 아, 윤통이 김건희 특검으로 수사 대상이냐라고 여쭤보셨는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이긴 한데 윤통은 여기서 참고인지가 아니고 지금 피의자 지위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금 김건희 여사하고 공범으로 수사가 지금 되는 혐의가 명태균 씨 관련된 이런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분 관련해서 같이 피의자로 지금 체포영장을 청구해서 조사 불응의 의뢰로 발부가 됐고 그 부분으로 지금 조사를 하겠다고 하는 건데 본인이 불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영장의 힘으로 강제로 끌어오는 것 자체는 가능한데 실익이 없다. 그리고 만약에 강제로 끌어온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할 수 있는 거 없다. 왜냐하면은 이 피의자 신문 자체는 또 임의수사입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층위를 구분해서 말씀드리자고 한다면은 수사기관의 수사에, 조사에 불응해요. 소환에 불응해요. 그러면은 강제로 데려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강제로 데려와서 이 조사실 의자에 앉아서 얘기하고 안 하고는 내 맘이에요. 왜냐하면 헌법상 진술 거부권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거는 영장으로도 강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어떻게 대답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어, 제가 이제 지금 그 김 여사 조사하다가 말았는데, 제가 조사한 건 아니고 어쨌든 조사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어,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은 이런 물품들이 전달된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정황들이 좀 나온단 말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전성배 씨가 그 구속된 윤영호 씨한테 어, 여사한테 물건 잘 전달했다. 뭐 이런 문자를 보냈다는 거죠. 뭐 목걸이를 받고 큰 거라서 놀라워했다. 문자를 보냈다는 건데, 어, 물론 이제 김 여사 측에서는 전혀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것도 굉장히 그 왜곡되고 와전됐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천수삼 농축차 뭐 이것도 뭐 김 여사가 윤 씨한테 인삼차 잘 받았다. 뭐 그렇게 얘기를 직접 했다는 그 통화 녹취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해서도 김 여사 측에서는 아니다, 이거 체질에 안 맞아서 이거 천수삼 농축차 이거 인삼인데 이거 안 먹어요. 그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 입장이긴 한데 어쨌든 특검의 입장에서는 자, 이런 이런 것들 샀고 어? 지금 건진통에서 전달을 했고 당신이 이거 받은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대목이 있다는 겁니다. 또 신발이나 가방 같은 경우에는 그 교환의 어떤 그 흔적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특검의 입장에서는 가장 좀 세게 밀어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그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혐의가 세 가지인데 혐의별로 자, 건진법사 그러니까 알선수재 부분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물은 없지만은 뭐 전달됐다는 정황 증거는 조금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도이치 자본시장법 위반 어 이거는 뭐 영장 혐의로 넣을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구속의 어떤 필요성 측면에서 조금 약한 게 이 도이치 같은 경우에는 주범인 권오수 전 회장이 주범인데 집행유예잖아요. 그리고 뭐, 어, 재수사 이후에 나온 정황이라는 게 뭐 사십 퍼센트 이익 분배해주기로 했다. 이 정도인데 이 정도만 가지고 뭐 영장까지 가기는 조금 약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정치자금법 명태균 씨 관련 부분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공모관계 이 부분의 입증이 더 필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좀 심각한 거 나왔을 때 정말 중요하고 타격이 큰 거는 결국 그거예요. 인사 개입. 인사 개입하고 그리고 공천 개입. 그 부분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은 수사가 좀 덜 되지 않았나. 왜냐하면은 이 인사 개입과 공천 개입의 아주 주요 그 키포인트가 누구냐면은 결국은 이제 친윤 그 의원들이거든요. 어, 권성동 의원이라든지 뭐 이철규 의원 이런 사람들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진 후에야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아직 멀다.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서 알선수재 부분에 지금 가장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이 그나마 좀 나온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궁금하실 부분. 자, 특가법 삼 조 알선수재에 어떤 내용인지 좀 생소할 수 있으니까 한번 보고 가실게요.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사안의 알선에 대해서 금품수수 또는 약속. 그러니까 공무원이 누구겠어요? 윤 전 대통령. 윤 전 대통령이 해줄 수 있는 부분, 뭐 이런 그 캄보디아 오디에이라든지 이런 부분 잘 봐달라고 어, 금품 제공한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의 죄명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어, 지금 죄명에 대해서 짚어봤고 제가 이거 특별히 준비한 부분인데 과연 어, 영장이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어, 이 사건에서 포인트가 되는 거는 이 부분이에요. 부부 동시 구속 상황인데 이게 과연 고려가 될 것인가, 어, 이 부분인데요. 어, 부부가 동시에 구속된 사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 있긴 있어요. 어, 최근 비교적 최근 사례만 찾아봐도 그 유튜버 전투토끼라고 해가지고 그 밀양 그 집단 성폭행 사건 있잖아요. 거기에서 피해자들 신상 공개해가지고 구속된 유튜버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혼자 한 게 아니라 어, 아내가 그때 이제 공무원이었는데 어, 이 사람이 이제 개인정보 조회해가지고 남편인 유튜버가 폭로하게 만든 거 아니냐. 그때 그래서 상당히 이례적으로 공무원인 아내까지 포함해서 동시 구속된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또 있어요. 어, 병원장 부부가 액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약회사로부터 리베이트를 받은 게 있었는데 그게 한 이십오억 정도 돼요. 그래서 이 병원장하고 부부가 동시에 동반 구속된 그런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부부가 동시에 구속되는 사례가 사실 어, 없는 것은 아닌데 드물어요. 왜냐하면 드무니까 이렇게 기사도 나고 그렇게 꼽히겠죠. 왜냐하면은 부부를 동시에 구속하는 게 수사기관으로서도 부담스럽잖아요. 인도적으로도 사실 좀 할 짓은 아니고 특히나 문제가 되는 거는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에 엄마 아빠 다 감옥 가면 애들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해서 수사기관으로서도 이게 쉽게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판검사들, 특히 이제 현직 판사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직접 이 영장을 다루는 판사들은 아니지만은 왜 판사들의 감으로, 그 이제 일감이라고 하는 판사들의 감으로 보기에 어때요? 이 정도면 영장 나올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판사들이 하는 얘기가 그렇습니다. 자, 이거 솔직히 말해서 어, 어, 윤석열, 김건희 부부 같은 특수 상황이 아니었으면은 고민을 굉장히 좀 했을 것 같다. 그런데 어, 과연 이 두 사람의 부부, 이 부부, 두 부부, 아, 두 부부가 아니라 부부의 어, 구속영장, 한 사람은 이미 구속돼 있고 한 사람은 구속영장이 청구된 이런 사안에서 부부 관계라는 이유만으로 한 사람은 꼭 불구속 수사를 하겠느냐, 그거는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어, 현직 판사들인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눈길을 끄는 부분이라서 제가 좀 가져와 봤는데 과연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부부로서 좀 유대감이 있는 상태인가? 아, 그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가정생활을 영위하고 아이들이 있고 뭐 이렇게 서로 이제 커뮤니케이션하고 그런 것 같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뭐냐면은 어, 지금 그런 상황들을 또 이제 법조인들을, 법조인들은 굉장히 지금 그 유의 깊게 보더라고요. 앞서서 윤 전 대통령이 한 오십 일간 구속이 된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김건희 여사 접견 한 번도 안 갔잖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다시 구속되고 나서 접견 안 갔고, 그리고 또 수사나 재판에 임하는 전략을 봤을 때 윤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왜, 왜 속옷 차림으로 거부한 게, 그러니까 속옷 차림, 속옷을 입고 거부했다. 뭐 그 부분은 이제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거부하려고 속옷을 입고 버텼다. 이게 이제 뭐 특검 측의 주장이지만 윤 전 대통령 측은 거부한 건 맞고 속옷을 입고 있었던 것은 맞지만은 그때 체온 조절이 안 됐기 때문에 속옷을 입고 있었다. 그런 주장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은 어쨌든 수사와 재판에 임하는 전략이 사뭇 다릅니다. 한 사람은 거부하고 버티고 있고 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진 출두했죠. 그리고 포토라인에 섰죠. 심지어 아무것도 아닌 메시지까지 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심려를 끼쳤다. 메시지까지 냈잖아요. 두 사람이 사뭇 다르다. 아, 이 정도 되면은 거의 my way 아니냐. 각자 도생 아니냐. 그렇게 봤을 때 어, 부부라는 이유로, 어, 부부라는 이유로 어, 동시구속을 안 할 이유가 별로 없는 거 아니냐. 조심, 조심스럽지만은 그런 의견을 좀 보이는 사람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이제 현직 판사들의 의견이고 약간 어떻게 보면은 코멘트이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들이 생각이 될 수 있겠다. 왜냐하면은 뭐 저도 법조인이긴 하지만은 왜 우리 일반인들, 그러니까 이런 뭐 구속 사물을 직접 다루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이런 측면도 조금 눈여겨볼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한번 어, 가지고 와봤어요. 그러니까는 요약하면은 자, 부부를 동시 구속하는 사례가 많지는 않다. 그래서 어, 이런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은 좀 고민을 할 것 같다. 그런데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 어, 과연 그건 부부로서의 어떤 유대관계라든지 가정생활 이런 것을 고려할 상태에 있느냐. 근데 그 부분은 조금 더, 조금 더 좀 아닐 수 있을 것 같다. 뭐 그런 의견들이 조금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정재욱 영장전담 부장판사 이 사람 또 누군지 좀 한번 짚고 가야겠죠. 연수원 삼십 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십오 세, 나이는 오십오 세고 부산 출신이고 경찰대 법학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일선에서 주로 재판을 했어요. 뭐 행정처라든지 뭐 이런 데 잘 안 있었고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관련된 재판이나 수사는 지금까지 한 적은 없었습니다. 아, 최근 사례가 이게 있었네요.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구속영장 발부했습니다. 그리고 윤영호 씨 방금 얘기했던 통일교 간부 이 사람 영장 발부를 했어요. 아, 어떠세요? 이렇게 봤을 때 어, 지금까지 최근 이력이나 이런 거로 봤을 때 아, 과연 어, 이 사람이 어, 영장이 기각될 경우에, 그러니까 물론 영장을 기각할 요인도 상당히 있기는 해요. 법적으로만 따지면은 일단 부부 동시 구속이 너무 잔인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과연 혐의 소명이 제대로 되느냐 그렇게 따져볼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이치 아니 뭐 주범이 집행유예 받았는데 이걸로 구속해? 그리고 또 지금 이 알선수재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실물은 안, 안, 안 나왔잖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특검에서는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부인하고 있다. 피의자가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영장을 지금 청구한다고 하는데, 부인한다라는 거는 반대로 따지면은 방어권 행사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기각할 사유도 된단 말입니까? 아니 왜 가까운 사례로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그렇잖아요. 영장, 구속영장 기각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방어권 보장 아닙니까? 그때도 인정했던 게 아니잖아요. 그때도 다 부인했어요. 그렇지만 방어권 보장의 이유라는 이유로 영장이 기각이 됐어요. 마찬가지로 김건희 여사도 기각을 하려면 할 수 있는 사안인데, 그런데 그 속된 말로 정말 국민 밉상이 돼 있는데 과연 기각될 경우에 후폭풍을 판사가 감내를 하겠느냐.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결과를 예단할 수 없는데 여러 가지 제가 짚어드린 이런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그런 포인트들을 한번 어, 저 중심에 두시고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사실 이게 계단 결과를 뭐 이렇게 예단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섣부르고 좀 위험한 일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법리에 따라서 그리고 또 인정에 따라서는 기각을 해야 되는 사안이 맞아 보이는데, 제가 여러 가지 다뤄드린 이런 포인트들 이 부분도 한번 조금 염두에 두면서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상상님 말씀대로 정치 보복이에요. 부부를 어떻게 한꺼번에 이렇게 영장 청구하고 한 사람 이미 구속이 돼 있는데 한 사람은 팔다리 잡아 끌어서 내보내고 한 사람은 조사하자마자 하루도 안 지나서 영장 청구하고, 이거 정말 참 잔인한 거죠, 진짜. 어, 정말 정치 보복이에요, 사실.